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산뽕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것이 산뽕입니다. 산뽕과 개량된 뽕은 달라요. 잎이 산뽕은 이렇게 잎이 좁아요. 이렇게 좁고 어, 누에를 치기 위해서 음, 잎이 넓은 개량뽕은 잎이 이렇게 생겼어요. 잎이 틀리죠? 이렇게 잎이 완전히 달라요. 잎이 넓어요. 이렇게 누에를 먹이기 위해서 이렇게 잎이 넓게 개량돼서 개량종으로 나온 것이고, 여기 잎이 좁고 이렇게 이런 공간이 많은 이런 거는 산뽕이에요. 그리고 뽕 오디가 지금 까맣게 달렸고 여기 푸른 것도 있고 그래요. 네. 이 뽕나무는 약 중에 상약이라고 하잖아요. 굉장히 몸에 좋습니다. 잘 보세요. 뽕나무의 효능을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어, 열매는 상심자라 하며 잎은 상엽, 껍질, 줄기 껍질은 상백피, 뿌리 껍질은 상근피라고 합니다. 어린 수는 데쳐서 나물로 가능합니다. 약용시 잎과 푸른 열매를 따서 사용합니다. 푸른 열매는 살짝 쪄서 햇볕에 말려 물을 끓여 드시면 몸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물로 꾸준히 끓여 드시면 고혈압, 당뇨, 빈뇨, 어, 불감증, 신장염, 요도염, 관절, 성기능 향상, 청혈의 효능이 있습니다. 신장 기능에도 좋습니다. 이 뽕나무는 정말 버릴 게 없습니다. 검은 뽕오디는 맛으로도 드셔도 좋고, 요 지금 요 보이는 요런 푸른 열매, 지금 제 손에 요, 요, 요 이렇게 여기 뭐 요, 요런 푸른 열매는 따서 살짝 쪄서 말려서 물 끓여 드시면 몸에 굉장히 좋습니다. 당뇨에도 좋고. 지금 여기 아래 이렇게 간간히 검은 열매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열매는 열매대로 드셔도 좋고, 잎은 잎대로 차로 끓여 드셔도 좋고, 어린 수는 나물로 해 드셔도 좋고, 약 중에 상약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뽕나무의 효능은 좋습니다. 지금 이 보이는 이, 이 잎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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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게 산뽕이에요. 산뽕. 검게 익은 열매도 산뽕이 더 당도가 높아요. 아무래도 이 개량된 이, 이 잎이 넓은 이 뽕은 누에를 먹이기 위해서 개량된 거기 때문에 뽕 오디 열매 당도도 산뽕보다는 떨어져요. 아무래도 이 산뽕이 열매도 달고 약성도 아마 좀 더 낫겠죠.
하여튼 뽕은 뽕나무에서 나는 거는 버릴 게 없습니다. 뽕, 뽕나무 상황버섯도 뽕상황도 굉장히 약성이 좋잖아요. 그죠? 어, 이 열매만 봐도 정말 학교 어, 마치고 도시락에 <laughs> 이 검은 뽕을 따서 먹고 잔뜩 채워서 집에 와갖고 입이고 손이고 뭐 정말 검게 변한 모습 보고 아, 참 옛 추억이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약성이 좋은 약 중에 상약인 산뽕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여러분, 산뽕 보시면 잎과 오디와 줄기 뭐 약성이 뽕나무 전체에 다 있으니까 채취하셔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예, 산뽕 제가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잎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오디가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잘지만 당도가 있을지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하나만. 와, 진짜 달고 향도 있고 너무너무 답니다. 와, 진짜 달다. 비가 안 와서 그런지 엄청 달아요. 음. 여러분 눈으로 <laughs> 맛보세요. 예, 약으로 사용할 때는 덜 익은 열매 요걸 따서 살짝 쪄서 말려서 물 끓여 드시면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당뇨에도 좋고요. 여러분, 제 영상 오늘 산뽕으로 마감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